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풀겠습니다.
어제 한아밍 실물 보고 카리나인 줄 알았음.
아, 뭐라는 거야. <laughs>
얼굴 보고 춘자가 그린 거랑 똑같네. 할 순 없잖아.
야! 조용히 해. 일단은 후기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딱 들어가자마자 이 풍경이 펼쳐졌어. 이 널찍하고 오른쪽에는 이거 사진 찍는 분도 계셨고, 뭐 이거 앉아가지고 뭐 단체 사진 찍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세레니움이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를 맞추고 여기서 카드를 골라서 받아가는 겁니다. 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실제로 보면 진짜 좀 웅장해. 그리고 딱 들어가자마자 그 많고 많은 좌석들과 앞에 방방거리면서 <laughs> 뛰고 계신 분들이 너무 귀여운 거야. 아, 이거 찍을 수밖에 없었어. 아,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래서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묻힌 인형들. 아, 너무 귀여워 진짜. 굿즈, 여기 오른쪽은 굿즈 들어가는 입구고 그 왼쪽에 자리를 지키고 있었던 핑크빈. 냐. <laughs> 아! 이거는 <laughs> 아니 제가 아니 이걸 너무 갖고 싶은 거야. 그래서 와, 이거는 진짜 아, 안 되겠다. 나 이거 못 사면 나 진짜 그래서 그 땡깡 부리고 막 난리 친다 어제 막 그랬었잖아요. 근데 제 첫 팬분을 만났습니다. 그랬는데 갑자기 아밍님, 아밍님 아니세요? <laughs> 라고 말을 거시면서 팬이에요, 뭐 사인해주세요 막 이래서 쿠키 처음으로 드리고, 나는 솔직히 팬분들을 그러니까 팬을 만났다는 거에 진짜 너무 신기하고 행복하고 너무 재밌고 약간 설레고 약간, 아, 뭔지 알죠? 약간 복합적인 감정도 북치면서 너무 그것만으로도 행복했는데 갑자기 주섬주섬 막 비닐에서 뒤적뒤적 아님! 이거 그러세요! <laughs> 하면서 아 진짜 나 이거 줄 줄 몰랐어. 그래서 이거 건네주시면서 아 진짜 괜찮아요 가지세요 하고 주시고 가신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아 이거 말고도 진짜 팬분들이 많이 주셔가지고 마지막에 그 한꺼번에 보여주겠지만 그래서 이거 처음으로 받은 기념으로 이렇게 딱 찍었습니다. 이거 하고 맨 처음에 참여한 게 소원 빌기 2025년 소원을 말해주세요. 좋은 데로 이사 가서 고양이 집사가 되고 비숍 11만 가자! <laughs> 하나미. 아, 그 후에 한 게 무엇이냐면 그 다음 미니게임을 했습니다. 떨려 떨려 떨림판 나이스! 아, 방금 그림자 봤음? <laughs> 그림자 찍고 있다. 화들짝. <laughs> <laughs> 이렇게 해서 첫 도장과 첫 카드를 받았습니다. 저랑 류아, 저는 이거 받고 류아는 이거 받았습니다. 그리고 도장 두 번째는 하나 빼기 하자쿰을 했는데요. 여기서 하는 거였거든요. 저는 이분한테 했었던 것 같은데 이분이 텐션이 진짜 좋았어. 나 일부러 져줄 줄 알고 똑같은 거 계속 냈거든? 근데 안 져주더라? <laughs> 아, 뭐 그 빠른 모드가 있고 느린 모드가 있습니다 했는데 내가 아, 중간은 없어요? 이거 중간! 중간! 중간은 처음인데! <laughs> 중간이요? <laughs> 해가지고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1 했는데 처음에 진 거야. 그래서 아무도 못 봤어, 아무도 못 봤어, 아무도 못 봤어, 아무도 해가지고 네, 네, 제발요, 제발요 <laughs> 해가지고 안 해야지 일부러 더 크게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처음에 한 번, 두 번 비겨가지고 두 번째 딱 냈는데 졌어요. 졌다고요. 결국에는 졌어요. 두 번이나 졌어요. 이거 옆에 보는데 슬라임 춤추고 있길래 내가 그 도촬했음. 근데 솔직히 다리 있는 게 너무 충격적인 거야. 그래가지고 다리 숨겨! 다리 숨겨! <laughs> 다리 숨겨! 다리 숨겨! <laughs> 그리고 주황버섯한테는 앉아줘 주황버섯도 앉아라! 안된다 안된다. 그 맛이네. <laughs> 쭈구리 앉은. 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솔직히 이때 아, 좀 무섭잖아. 인정? 주황버섯 이따구로 다리 긴 거 처음 봤어요. 좀 무서워요. 그 자쿠민 옆에 있어요. 있는데 여기서는 데미안. 데미안 근데 왜 배 나왔어요? <laughs> 데미안 살쪘네. 그리고 나서 무친. 제가 또 게임의 제왕 아니겠습니까? 저 이런 거 못 참아요. 이렇게 있어요. 근데 여기서 총 6발을 주시거든요. 근데 4발에 맞춰야 주는 겁니다. 근데 이건 류아가 보내줬거든요. 제가 뚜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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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짜잔! <laughs> 저는 만발에 맞췄습니다. 캬! <laughs> 옆에 류아는 4개 맞췄지만 <laughs> 아무튼 저는 만발에 맞춰가지고 두 번째 카드 타이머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들어간 거 여기 근처에 그 바로 옆에 보시면은 그 전시관 같은 게 있었어요. 짜잔!
로그인 창 뭔지 아시죠 여러분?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예쁘지 않아요? 아 진짜 너무 신기했어. 뭐 이게 뭐라고 이게 뭐라 약간 웅장해지는 거 뭔지 알죠? 들어가니까 바로 근본 지역 여기 페리온, 엘리니아, 헤네시스, 커닝시티. 얘가 <laughs> 아니 얘 왜 있냐면 설명을 드릴게요. 저랑 원래 류아랑 저랑 둘이 다녔어요. 근데 얘가 혼자라고 뜬뜬뜬 전화 오는 거여서 야 민아 너 어디냐? 그래가지고 아 나 류아랑 있는데 야 나 혼잔데 <laughs> 너 어디야? <laughs> 해가지고 아무튼 거기서 만나가지고 그 중대는 아는 동생이랑 왔어요. 그 카메라 역할 해줄. 갔는데 방금 발롱 지나간 거 봤어요? 그래서 오잉? 어딨지? 어딨지? 옆에 있나? 했는데 크아 우와 우와 <laughs> 쩔죠? 와 아, 대박. 그 앞에는 이 자석이 있었는데 야 중태나 너 가서 찍어 하니까 <laughs> 이러고 있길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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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이래가지고 <laughs> 얘도 소심해가지고 그냥 이거 커튼을 열면 와 이게 진짜 레전드. 캬! 캬 건맨. 와 이거 너무 멋있지 않아요? 미쳤어. 겁나 이거 사슬 이거 실물로 있어요. 그러고 나서 바로 옆에서 뭘 했냐면은 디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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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된 놈. 나쁜 놈. <laughs> 실제로도 몽타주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셨다니까요? 몽타주랑 다르신데요? 했는데 막 채팅은 몽타주랑 똑같네. 키읔 키읔. <laughs> 준자의 몽타주 신뢰도가 상승했다.
민, 나래님 별풍선 532개 감사합니다.
키읔 키읔. 좋다. 그 굿즈, 드디어 굿즈를 가게 되었습니다. 굿즈 와글바글 와글바글 그냥 와글바글 바글바글. 핑크빈 누가 여기 쥐어 박았냐? <laughs> 야, 너 누구한테 맞았냐? 야, 너 누구한테 맞았어? 아, <laughs> 누가 때렸어? 우리. 아, 아, 우와, 미쳤다. 그리고 자, 보시면은 신의 강림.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습니다. 네, 김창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진짜 가까웠어.
정말 여기 뭐 여러 가지 드라마가 나올 수 있어요.
이게 생각보다 이게 카메라로 찍는 것보다 실제로 보는 게 진짜 가까웠어요.
그런데 연습실 뭐 토크쇼는 좋아요. 저희 준비해봤습니다.
나랑 눈 마주침 이때.
그럼 지금부터 저희는 무대로 이동을 해서 우리 본격적인 쇼케이스를 지금부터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하하하하. 마스터리 코어입니다 하면서 딱 나왔을 때 연출 봐. 갤럭시 울트라 슈퍼 코어. <laughs> 이때 개소리 지름.
그렇습니다. 신규 보스 사도 중에 사도 바디리스가 등장했습니다.
발드릭스 캬 참겨.
올 수밖에 없는 것이 6월에 우리가 공마술을 이제 최근까지도 꾸준히 즐겨주신 분들이라면 있다 보니까 마치 뭔가 one of them처럼 보였는데 사실 저는
우와 실화냐? 이러고 있었어. 이거다. 유니온 챔피언. 그리고 뭐 스킨스도 있었고 그 월드 통합 메소마켓이 난 솔직히 이게 제일 충격이었어. 근데 이것만큼 충격인 게 없더라 솔직히. <laughs> 퀘스트 UI 전면 개편, 월드 미니맵 UI 개편, 현장 칭호, 외형, 기능 분리. 와, 이거 좋다. 그리고 핸즈, 메이플 핸즈 이거 보고 난 솔직히 많은 생각을 했어. 근데 그 중에 제일 크게 들었던 게, 아, 이러면 폰 하루 종일 옥션만 보고 있겠구나. 난 이제 OTT고 뭐고 이제 옥션만 <laughs> 보고 있겠구나. 아, 그냥 경매장만 봐도 꿀잼인데 그냥. 아니 근데 아 잠시만 흐름 끊어서 죄송해요. 근데 이거 우리 장르가 술렁이었던 게 뭔지 알아요? 스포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야. 그래서 저도 봤거든요. 뭐 디코도 보고 아 스포 당해가지고 그래서 사람들이 우와 하는 소리보다 와, 와 진짜 스포다. 와 진짜 진짜였네. 스포 진짜였네. 와 약간 그 와였어요. 현장에서도 느껴지더라고. 이벤트 로드맵 뭐 12월 19일에는 마스터리 코어.
아, 적어도 여기 계신 분들은 다 보셨겠죠, 뭐. 그죠?
따다닥 땡땡 님 별풍선.
<laughs>
네, 감사님들 고마웠고요. 지금까지 메이플스토리 디렉터 김창섭이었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인상 너무 좋으셔.
감사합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2024년 힘내셨습니다.
진짜 많이 내렸어 진짜.
감사합니다.
와.
그리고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험을 쳤습니다. 시험을 그란디스 행성 지침서. 나는 그란디스에 대해 얼마나 잘 알고 있을까? 하면서 질문이 나와요. 해서 문제를 풀었거든요. 몇 점 나올게요? 저 몇 점 나올게요? <laughs> 아니 30점, 빵점, 25점, 10점 점수들을 왜 이래. 민갈통 50점 넘을 수 없다. <laughs> 넌 되졌다. 70점! 캐리! 이거 혼자 그냥 빠르게 풀었거든요. 진짜 속독하면서. 다른 사람 화면 찍어내네 이씨. <laughs> 아니라니까. 나 70점 나왔어. 아무튼 쇼케이스 끝나고 나와서 마지막 그 약간 굿즈 구경하는 곳이 있었고 이 왼쪽에 옷 만드는 곳이 있었어요. 저 티셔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기는 이게 토끼 하나 받고 핑크빈으로 M 만들었음. 저 지금 입고 있어요. <laughs> 내 배 사이즈가 M. 맥도날드 배. <laughs> 이거는 잠옷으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면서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겁나 녹음기 돌리고 있는데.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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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잠시만. 이 새끼가. 아, 왜 이렇게 한 손으로 하다 갑자기 나한테 두 손으로 보내는데 나는 댐줄래? 너 댐줄 너... 아, 나 데카아웃 했으니까 나가라고? 데카아웃 한 사람 나가세요 나가세요 나가세요. 데카아웃 한 사람 나가세요 나가세요. 댐줄래? 너무너무 재밌었다. 그러고 나서 제가 그 파란 색깔 뭐 장바구니 같은 거에서 있었던 에코백 다들 여기 뒤에다가 사인 받으시더라고. 나 너무 그 미안한 거야. 아깝고 내 사인을 감히 그 이런 소중한 굿즈에 받아도 괜찮구나라는 마음이 와닿아가지고 너무 고맙더라고 진짜. 이거 아까 이거 마핀 이거 지금 있는 거 마법사 핑크빈 그 림보 이런 거 캐릭터 카드. 뭐야 지금 걸로 나오네? 와, 야 너 임마 너 찍혔어 임마. 무튼 머리띠도 받고 이 미니미니요 더 받고 핑크빈 미니요 미니 핑크빈도 받고 이 토끼 두 마리도 받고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던 쇼케이스 제 시점 어땠나요 여러분? 재밌었나요? 진짜 너무 행복했어.
스톱. 처음에 한아밍 보고 아이유인 줄 알았음.
넌 나 알아. 너 우리 시청자 아니지?